경부고속도로 경주IC 인근의 한 수제빵 공장이 교통사고 발생 위험이 있는 교차로를 이 년 가까이 불법 점용한 채 차량 진출입로로 사용하고 있어 말썽입니다. 경주시는 취재가 시작되자 부랴부랴 수습에 나섰습니다. 경주시에 따르면 A업체는 이천십팔 년 구월 영업 개시에 앞서 같은 해 칠월 경주시의 탑동 소재 오릉 네거리 인근 공장 앞에다 인도를 무단으로 낮추는 방법으로 차량 진출입로를 개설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경주아이씨와 불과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주말은 물론 평일에도 고속도로 진입하기 위한 차량들로 분주한 곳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왕복 육 차선 도로인데다 교차로에서 불과 삼십여 미터가 떨어져 있어 도로법상 차량 진출입로를 위한 접속도로를 개설할 수 없습니다. 또 도로와 다른 시설의 연결에 관한 규칙 제육 조에 따르면 교차로의 영향 구간 육십 미터 내에는 차량 통행의 위험이 발생할 우려가 있어 진출입로를 낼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고속도로 진입하는 차량과 이곳 공장에서 나오는 차들이 서로 뒤엉키면서 교통사고 위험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관리 감독 권한이 있는 경주시는 해당 업체를 상대로 원상복구의 명령 공문을 발송한 것 외에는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아 특혜 의혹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해당 공장 대표의 입장을 듣기 위해 수차례 연락했지만 닿지 않고 있습니다. 경북신문TV 이지윤 기자였습니다.